김호중은 이제 국내뿐만이 아니라 자타가 공인하는 국제적인 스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웨이보에서 김호중을 치면 많은 콘텐츠들이 올라오는데요. 심지어 한국의 매스컴 뉴스를 중국어로 번역해서 올린 기사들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웨이보에 올라온 김호중에 대한 프로필을 살펴보면 얼마나 중국 팬들이 관심이 많은가를 알 수 있습니다. 김호중이 성악가, 오페라 가수, 트로트 가수라면서 다재다능함을 표현했습니다. 콩쿠르 우승을 한 클래식 경력부터 김천예고 성악과를 나왔다는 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일부 중국 팬들은 한국 가수 순위 발표란을 만들어 김호중 등 랭킹을 공유하기도 했는데요. 이 순위에는 방탄소년단 김호중 등 한국 인기 톱랭커들이 총망라돼 있었습니다. 중국의 일부 매체들은 마음을 담은 노래라는 평가를 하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나보다 더 사랑해요 중국어 풀버전 공개에 중국 팬들이 매료됐다는 소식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영상에서 김호중은 감미롭고 애달픈 보이스로 차별화된 가수라는 점을 입증했습니다. 김호중 풀버전에 매료된 중국 팬들은 한국 관련 영상에서 김호중 노래를 찾아 듣기도 한다고 합니다.